Take everything in your house, get a mortgage.
아, 이분이 사장님.
아, 대표님이시구나.
이런 방식으로 또 어, 앉으세요.
네, 아 여기 아 앉으세요. 아, 반갑습니다.
음. 자, 저희가 아까 선택했던 게 뭐죠?
제가 B를 선택했었고 형이 A를 선택했었는데.
저도 색깔만 보고는 정확하게 판단을 못했다가
예.
네.
또 이제 맛과 향을 보니까 저희 거는 저희 거는 A가
예, 예. 아, A가.
아, A가 형이 맞, 맞으셨네요.
아하. 제가 맞췄네요. 예.
어, 확실히 대중적인 느낌의 맛이 강했기 때문에.
음.
Ladies, let your hair down, let your hair down. We's about to get down.
중국에서 요리사 경험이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니시죠?
주방에서 직접적으로 전문적으로 근무를 한 적은 없고.
아니, 그럼 맨 처음에는 뭐 어디 본인이 지, 직영점을 하나 했을 거 아니에요?
혹시 저를 당연히 기억을 못 하시겠지만 저는 이제 형님을 여의도에서 한번 뵌 적이
네.
어?
있거든요.
왜요?
왜요?
제가 영상을 하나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영상?
제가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시민안전 파수꾼 화이팅! 시민안전 파수꾼 화이팅!
아, 제가 사실은 그 이 창업을 하기 전에 서울 소방 공무원으로 활동을 했었어요.
네.
아, 정말요?
소방관으로. 예, 예.
총 십삼 년을 했었는데 그때 혹시 여의도에서
네.
안전,
시민안전파수꾼이라고, 예, 제
아, 예, 예.
시민안전파수꾼 화이팅.
소방관들이 이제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시민들을 양성하는 그런 정책이
아.
근데
아.
있었는데
형 그대로세요.
어.
이게 몇 년 전이에요?
이게 아마도 한 육 년, 칠 년 지났어요.
오, 그래요? 꽤 지났구나.
했는데 이제,
아니, 그 창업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이 년, 이 년, 예, 이 년 된 상태고, 소방관이 되면서도 항상 창업이나 사업이나 이런 게 관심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저 어머니를 꼬드겨가지고 뭐 제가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떡볶이집을 한번 해보자.
이 년이요? 예, 예. 예. 예.
한번 해본 적이 없었지만 떡볶이 자신 있다. 그래서 떡볶이집을 하게 되었는데 그게 좀 힘들어지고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는데 주변을 보고 이제 제가 음식을 먹다 보니까 마라탕을 접하게 됐는데 마라탕이 단가가 좀 높고 사람들도 좋아하고 저도 맛있어 하고 아, 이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다가 그 제가 처음에 마라를 하기 전에 소방관 열 명한테 물어본 적이 있어요. 혹시 마라를 아세요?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모른다. 그리고 한 명은 먹어봤는데 맛있다. 저는 만약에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싫다고 했으면 아, 이 시장은 안 좋은 시장이라고 판단했겠지만 모른다고 했을 경우에는 여기에는 분명히 모르는 사람들이 있고 여기는 시장이 남아있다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Is it wrong? Is it right? Can you tell me now? Will I see you again? You're my guiding light.
제가 예전에 마라탕을 처음 했을 때 많이 먹어봤던 그런 마라탕과 중국 음식들이 많이 있는 곳이에요. 현재 여기 보시면 정말 중국 분들이 하시는 전통 마라탕 집들이 많은데 저도 즐겨 먹는 마라탕이 있고 약간 중국 그 향신료가 너무 강해서 잘 못 먹는 마라탕 집이 있는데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매운맛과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감칠맛을 낼 수 있을 것 같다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저희가 만든 이제
어우, 매워 보이는데?
네.
마라 소스고, 예, 예, 맞습니다.
한국식 마라장. 네.
그게 예, 강한, 예, 맞습니다.
불편한 향신료 향은 잘 없어요.
음, 조금 순하네.
이건, 이건 뭐야?
이거는 저희가 쓰지 않는 향신료 중에 하나인데
어우!
이게 이름이 뭐예요?
쯔란이라고도 하고요.
아, 찌라네. 그 양꼬치, 예, cumin, cumin.
큐, 예, 큐민이라고도 하고,
아.
양 냄새가 너무 나요.
예, 이런, 예를 들면 이런 종류의 향신료가 몇 가지가 들어갔을 경우에는 그게 또 이제 강하고 어떻게 보면 또 호불호가 있지만 거부감이 있었다고 느낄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을 뺀 마라 소스고, 예, 예, 맞습니다.
네. 한국식 마라장.
Yeah, I'm tomboy. Yeah, I'll be the tomboy.
그러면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우재가 가서 저기 매출 진짜 그렇게 나오는지 포스기로 한번 좀 확인을 해볼까요?
네. 자, 한번 볼게요. 매출 조회. 네. 그죠? 유월 일일부터. 어.
아,
아, 정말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이제 백오십오 개의 매장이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고 작년도 이백오십억의 매출을 현재는 달성한 상황이고.
궁금한 게 있는데
네.
이백오십억 매출이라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본인한테는 얼마 떨어져요?
꽂히는 돈이요. 통장에 본인 이름으로 된 통장에 꽂히는 돈.
동업이 있어요?
동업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어차피 법인의 수입이 <laughs> 제 수입이 아니고
투자한 사람이 있나요? 네. 아니 그러니까 법인 수입이 얼마 떨어지냐고.
저희가 이제 프랜차이즈는 여러 유형이, 유형이 있고 저희는 뭐 법인이 다 법인이지만 저희는 이제 저희는
네. 얼마 떨어져요? <laughs> 얼마?
저희는 이제 한 오십억 정도.
오십억 정도.
이번에 새로 나온 로제 마라샹궈라고 신메뉴인데, 예, 안녕하세요. 마라탕 전골 드리겠습니다. 예. 소림마라 마라탕을 포차에 맞게 전골로 바꾼 메뉴거든요. 이번에 나온 신메뉴들이 저희가 이제 테스트했을 때는 맛있다고 느낄 수 있지만 또 현장에서 느끼는 맛을 한번 직접 확인해 보고자 제가 직접 서빙도 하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마라탕 매니아거든요. 그 마라의 그 특유의 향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잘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
마라 감바스가 팔아요. 호빵에다가 마라 그 감바스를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Can you take the time, time, time to celebrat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Can you take the time, time, time to celebrate? Look in the mirror, I that's my
아, 트렌드란 트렌드인 건 다 그냥 갖다 부었네요, 여기다가. 그럼 뭐 여기 뭐 로제마라 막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예, 로제 마라도 지금 현재 가장 잘 나가는 메뉴가 로제 마라 샹궈가 가장 잘.
음.
로제 마라샹궈.
예, 예. 그리고 크림, 크림을 하나 더 만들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로제 샹궈랑 크림 통새우가 가장 잘 나가고 있습니다.
Make it walk. Baby, no money.
Balls hanging low while I pop a bottle off of your chain swinging, clang clang, and it costs a lot. Bitch, I'm always after Guala, yeah, and you are not badass bleep. Keep on going till you hit the spot. Whoa, I'm a big bag hunter with the bow. She got a big bed, dumper, drop it low. Mama called me and she happy with the grow. Never ever fall for a thotty, that's a no.
De que que quién soy yo, chica, te va a hacer. El que te puso a tragar después que fuimos a comer.
본인이 메뉴 개발하신 거예요?
<laughs> 이거는 원래 기존의 마라 샹궈에 로제를 첨가한 거기 때문에 뭐 개발을 했다기보다는 약간 아이디어를 내서
네. 아이디어를 냈다. 꿔바로우는.
그 중식당이 있긴 하지만 저희는 약간 양식 베이스의 크림으로 만든 거라서 이 메뉴는 저희가 실제로 개발한 메뉴입니다.
제가 솔직한 거 아시죠?
네, 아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까 먹었던 마라탕 훨씬 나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이건 너무 좋아.
아유, 감사합니다.
새우로 이거 진짜 아이디어 잘 내셨고, 이것도 이거 진짜 괜찮아.
어, 제가 마라 초보잖아요.
어, 이건 괜찮지?
아무 거부감이 없어요.
아, 이건 너무 괜찮아.
마비되는 그 느낌 있죠, 마, 마라에.
어, 없어, 없어.
그게 아주 미세하게만 있고 제 입맛에 펀치력 최대치입니다, 지금 이거.
아, 이거,
어우, 너무 맛있는데요?
아,
근데 이게 잘 나가는 이유가 있네요.
이거 잘 나가죠?
네, 가장 잘 나가는 두
그죠?
네,
개의 메뉴입니다.
그런 거, 이거 확실해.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사무실에 와 있는데요. 그래서 먼저 이쪽으로 와보시면 제가 현재까지 등록이 되었던 특허들을 모아두었는데, 이게 이천십이 년도 이게 제가 특허를 하게 되고 처음으로 등록이 된 그 특허입니다.
이렇게 제가 특허를 내고 등록을 해봤던 그런 경험과 노하우들이 현재는 사업을 하는데 신메뉴를 만들고 그리고 대중화시키고 확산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마라와 접목할 수 있는 게 <laughs> 뭐가 있을까 해서 약간 아이디어를 낸 게 있는데 이 오메기 떡에도 한번 마라를 접목해보면 어떨까? 이사님, 본부장님, 어. <laughs> 여기 보시면 마라 소스가 정말 배합이 잘 해가지고 오메기 떡에 맞게
마라 족발이랑 마라 보쌈을 한번 테스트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먹다가 좀 뱉으신 분도 계시고 헛구역질 하신 분도 계시고. <laughs>
마라에 좀 미치신 게 아닌가. 마라 좀 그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엉뚱하게 만든 메뉴가 어느 날 시장에 나왔는데 지금은 전국적으로 히트를 치고 그렇게 맛있게 드셔주는 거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정말 가장 뿌듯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또 이제 라면 생산을 이제 대,
아, 라면 생산을 해요?
저기 저기 저기.
예, 대기업하고 콜라보를 해가지고
아, 그거 하나, 그거 하나 줘보세요. 뭐야, 저거?
말하면
대기업하고 콜라보를 해가지고
마라탕 면을 만든 거네, 마라탕 라면.
예, 치킨 브랜드 콜라보를 하고 있어요.
마라 브랜드들 중에 여기가 유독 광고나 이런 거 마케팅을 열심히 하는 것 같아. 티비 광고도 하시고 뭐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집에. 어. 사실 우리가 진짜 대박이 나는 집들은 평범하지 않은 도전이 있어야 가능하다고 또 생각이 되거든요. 꿈이 뭐예요, 우리 사장님?
그 현재 제가 뭐 마라라는 브랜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의 제 꿈은 가맹점 하나 늘어나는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이제 마라가 대중화 되기를 그런 걸 목표로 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마라의 대중화.
네, 맞습니다.
어.
마라의 소스는 된장, 간장처럼 어디, 어딘가에서는 항상 쓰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식지 않을 것이다.
음.
있습니다.
음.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